신유빈 라켓은 거들 뿐 산타 유빈이 왔어요. 연말연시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대한민국 탁구의 삐약이 신유빈 선수가 이천이십오 년 연말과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그 누구보다 바쁘고 훈훈하게 보냅니다. 최근 홍콩 파이널스에서 만리장성을 허물고 혼합복식 우승을 차지하며 기분 좋게 짐을 싼 그녀가 이번엔 탁구 산타로 변신했다는 소식입니다. 탁구 꿈나무들, 언니가 라켓 쏜다. 당진은 지금 축제 중. 신유빈 선수는 십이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충남 당진으로 달려갑니다. 바로 제이 회 신유빈과 함께하는 전국 유소년 탁구 축제 때문인데요. 통 큰 선물. 작년엔 이백팔십구 명에게 라켓을 선물하더니 올해도 어린 선수들과 직접 만나 꿈과 열정을 배달합니다. 팬서비스. 전국의 초등학교 십오 학년 병아리 탁구인 백팔십팔 명에게 신유빈은 연예인보다 더 인기 많은 워너비 그 자체. 이천이십육 년 새해 목표 톱십 딱 기다려. 훈훈한 연말을 보낸 뒤 일월 오일에는 다시 전사 모드로 변신해 카타르 도하행 비행기에 몸을 싣습니다. WTT 챔피언스 도하. 일월 칠일부터 열리는 이 대회는 세계 최강 서른두 명만 초청받는 왕중왕전급 무대입니다. 만리장성과의 재대결. 세계 일 위 쑨잉사부터 왕만이까지 중국의 독한 언니들과 다시 한번 진검승부를 펼칠 예정입니다. 랭킹 상승 시동. 현재 세계 십이 위인 신유빈은 이번 도하 원정을 통해 다시 한번 세계 톱십 재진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쉴 틈 없는 갓생 스케줄 에프티 이천이십육 아시안게임. 이천이십육 년은 세계선수권 사월과 아이치나고야 아시안게임 구월이 기다리고 있는 중요한 해입니다. 도하 컨텐더 챔피언스 대회가 끝나자마자 스타 컨텐더 대회에도 출격. 새로운 콤비. 특히 이번엔 상승세 주천희 선수와 처음으로 복식 호흡을 맞춘다고 하니 새로운 금메달 조합 탄생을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